오늘의 집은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야당동의 새로운 현장이 신축 오픈했습니다. 현재 사 일째 분양 중에 있는데요. 분양가는 이억 중반대로 만나볼 수가 있고요. 최소 실입주금 천만 원이면 가능합니다. 야당역 도보 오 분 거리의 역세권 현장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림하우스티비 김부장입니다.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파주시 야당동입니다. 여러분들 야당동에서 새로운 현장이 신축 오픈했습니다. 총 세 개 동으로 완공될 예정인데 먼저 한 개 동 완공이 돼서 지금 현재 사 일째 분양 중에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오늘의 집은 상당히 매력적인 현장이라고 보여지는데요. 분양가가 무려 이억 중반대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최소 실입주금 천만 원이면 가능한 오늘의 신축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세대 쓰리룸 구조로 보시면 되고요. 탑층으로 올라가셔도 복층 구조가 아닌 일반 기준층과 동일한 쓰리룸 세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인 삼 인 가구에게 너무나도 매력적인 오늘의 신축 현장이라고 보여지는데요. 위치적으로 너무나도 좋습니다. 야당역이 와 도보 오 분 거리로 이용할 수가 있고요. 자, 편의점 바로 앞에 있고요. 버스 정류장도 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정 롯데마트도 도보 삼 분 거리로 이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면 위치적으로 너무나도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이 집 정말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자, 신혼부부분들, 이 인 가구 또는 어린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 오늘의 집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주차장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와, 필로티 주차장으로 여유롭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오늘 사 일째 분양 중인 신축 현장 저와 함께 출발하시죠. 파주시에서 새로 신축 오픈한 현장입니다. 전실 소개해 드릴게요. 제 기준 좌측에 허리 선반이 놔져 있고요. 위아래로 총 네 칸의 신발칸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 우측에 일가소등 버튼 마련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삼 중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어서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내부에 들어오시게 되면 중문 기점으로 바로 정면에 오늘의 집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우측에는 오늘의 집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일자형 구조인 주방과 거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주방과 거실을 지나치시면 바로 제 기준 좌측에 오늘의 두 번째 방 알파룸이라고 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뒤쪽으로 메인 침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집 먼저 거실 설명 도와드릴게요. 신축 오픈한 이억 중반대로 만나볼 수 있는 오늘의 신축 현장입니다. 거실 사이즈는 삼 점 팔 미터 여유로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죠. 자, 에어컨 실링팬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티비월 쪽으로 보시면 wainscoting으로 인테리어 마감을 주었고요. 소파 자리로 보시면 광폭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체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오늘의 집 따뜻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통창으로 보이시는 막힘없는 탁 트인 시야권. 아, 이 부분도 정말 매력적이라 보여지는데요.
오늘의 집은 총 세 개 동으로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먼저 한 개 동 완공돼서 지금 사 일째 분양 중에 있는 정말 신축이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충분히 이 인 가구에게 너무 매력적인 현장이라 보여지고요. 어린 자녀를 두신 삼 인 가구도 충분히 거주하실 수 있는 오늘의 매력적인 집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실 앞쪽에는 오늘의 집 주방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집 주방입니다. 주방의 구조는 디귿자 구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디귿자 구조 외에도 일자형 타입의 주방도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디귿자 구조 주방 하부장으로 보시면 오, 수납 공간이 잘 형성이 되어 있죠. 상부장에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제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가족분들과 화목한 식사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옆쪽으로 서브 공간이 있기 때문에 서브 테이블 놓으시고 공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인덕션 삼 구 들어가고요. 대형 후드도 놔져 있습니다. 사각 싱크볼 들어가 있고요. 제 기준 우측으로 보시게 되면 냉장고 자리가 마련이 되어 있는데 위쪽에 수납 공간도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보여지는 오늘의 집 구조라고 보여지고요. 충분히 이 인 그리고 삼 인 가구에게도 정말 충족할 수 있는 오늘의 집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주방 거실 함께 보셨고요. 제 기준 좌측에 있는 메인 침실부터 보여드리고 나머지 공간 순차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오늘 집 메인 침실입니다. 사이즈 삼 점 삼 미터 그리고 삼 점 오 미터의 정말 여유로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데요. 메인 침실답게 정말 깔끔하고 여유롭게 사용하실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죠. 무엇보다 메인 침실에는 발코니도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수전이 시공이 되어 있고 보일러가 시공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중 샤시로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일러의 소음 걱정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고요. 자, 배수 시설도 낮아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부부 욕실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인데 와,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뭐 메인 욕실만큼의 여유로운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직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워기 설치가 되어 있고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그리고 목재 프레임으로 거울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벽면은 전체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건 수납장도 목재 소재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네요. 메인 침실까지 보셨습니다. 바로 나오시면 좌측에 오늘 이제 두 번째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는 이 점 육 미터, 이 점 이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많이 오신다 하셨을 때 다이닝 룸으로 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 지금처럼 드레스룸으로 연출을 하시는 것도 정말 괜찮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 방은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 외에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벽을 세워서 방문으로도 만들어줄 수 있다는 점도 참고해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중문 앞쪽에 있는 세 번째 방 이동해서 보여드릴게요. 세 번째 방입니다. 사이즈 이 점 칠 미터, 이 점 오 미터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요. 이 인 가구가 거주를 하신다 하시면 메인 침실 넓게 사용하시고 두 번째 방 드레스룸, 그리고 세 번째 방은 취미방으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린 자녀가 있으신 분들은 당연히 어린 자녀 방으로 보셔야겠죠. 자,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나져 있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우중충하거든요. 비가 왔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가 굉장히 잘 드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동해서 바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메인 욕실입니다. 어, 사이즈가 상당히 좋고요. 무엇보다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고 해바라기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도 굉장히 넉넉하고요. 매립형 세면대, 양변기, 엘이디 터치 거울, 그리고 수건 수납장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 저와 함께 쭉 살펴보셨습니다. 오늘의 집은 총 세 개 동으로 완공될 예정이고요. 먼저 한 개 동이 완공이 돼서 사 일째 분양 중에 있습니다. 충분히 이 인 삼 인 가구에게 너무나도 매력적인 현장이라 보여지고요. 최저 실입주금 천만 원, 그리고 분양가가 무려 이억 중반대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야당역 도보 오 분 거리의 역세권인 현장 기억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